브랜뉴 퓨처어취버 모혜경 축하드립니다. 네, 가운데로 오셔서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찰칵. 네, 수여에 도움을 주신 이상숙 리더님께 감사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퓨처 어치버로 승급하신 리더님의 스피치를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창원에서 사업하고 있는 모혜경입니다. 네, 제 스폰서님은 박설희님이시고요. 상위 스폰서님은 강원진님이십니다. 제 성장 스토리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그림을 두 파트가 있어요. 저기 화면에 좌측에 있는 것은 제 마음이고요. 우측에 있는 것은 계속 성장하는 제 모습입니다. 이번에 불과 일주일 전에 제가 또 도전해서 이런 도마를 만들어 봤습니다. 제 스스로 자신감을 채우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한번 올려봤습니다. 저는 30여 년 동안 정년 없는 전문직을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근데요, 제 건강은 적신호가 왔어요. 그리고 이제 당신은 법적으로 일할 나이가 지났다. 집에서 쉬어라 라는 정년 퇴직을 하고 집에서 쉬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있을 수는 없죠. 운동을 시작하러 샵에 갔습니다. 샵 원장님께서 유사나를 제품을 소개를 했고요. 제가 먹었죠. 제품에 정말 놀랐습니다. 그런데요, 리셋 중에 제가 심한 호전 반응이 와서 병원에 응급실로 실려갑니다. 병원에서 모든 것을 다 중단하라고 말씀하셨고, 저도 포기할까 많은 고민을 했었죠. 그런데 포기하지 않았어요. 5일 동안 먹기 너무 아깝고 억울했어요. <laughs> 그리고 이틀을 다 더 견디고 결국은 버티면서 진정한 건강을 찾았습니다.
그런데요, 제가 건강을 만나면서 유사나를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그러다 보니 주변에 우리 집에서는 엄마는 유사나밖에 없지 <laughs> 이런 얘기도 듣곤 합니다. 그런데요, 이런 선물을 공짜로 준대요. 정말로? 제 눈이 확 갔죠? 왜냐하면 저는 죽을 때까지 먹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laughs> 그런데 돈도 준다니 안 할 이유가 없었죠. 그래서 투자 비용도 없는데 한번 해보자 라고 다짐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이제 제대로 배워야지 그냥 하는 건 아니야. 이 나이가 되니까 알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주변에 팀 온니유 시스템에 참여를 하게 됩니다. 네트워크를 배우는 재미가 되게 재밌었어요. 재밌고 또 권리소득도 있다고 하네요. 저는 처음 아는 사실이었죠. 권리소득이 뭔지도 몰랐었습니다. 노동의 대가라고 하더라고요. 맞죠. 뭐 저희 퇴직하고 나면 받는 뭐 연금과 같은 거였습니다. 저는 없어요. 국가에서 주는 돈 있습니다. 한 50만 원요. 제 약도 못 먹죠. <laughs> 그래서 이거 해야 되겠다. 그리고 미래의 꿈을 실현시켜 줄 수 있는 가능성을 봤습니다. 믿었죠. 제 성장 동기는요, 시스템이 답이었습니다. 무조건 팀 온유에서 하자는 거는 거진 다 따라 했습니다. 보시다시피 지금 현재 이 무대죠. 시작으로 해서 저희 스폰서님입니다. 박수리님이시죠. 예, 저기 위에처럼 새싹처럼 쫄쫄쫄 따라다니면서 <laughs> 열심히 활동했습니다. 그런데요, 제게 제 마음을 작심하게 하는 게 미국 컨벤션이었어요. 늘 하시는 말씀, 유사나 도구가 최고야. 도구를 믿고 따라와 라고 했지만, 의식은 있었지만, 정말 하는 이런 어함이 있었거든요. 그런데요, 미국 가서 유사나 도구가 정말 해도 되겠다라는 확신과 믿음을 제 눈으로 봤습니다. 이때 저는 작심을 합니다. 그날 나는 내일부터 한국에 돌아가면 매일 두 사람을 만날 거야 라고 마음을 정했습니다. 그리고 또 승급해서 다음 컨벤션에는 올라가야지 라는 다짐을 했습니다.
그리고 행동했습니다. 실천이죠. 매일 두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힘들 때는요, 행동한 만큼 당신의 삶은 변화된다 라는 이런 로건을 늘 머릿속에 그리면서 한 번도 보지 않는 사람도 길에서 콜, 네, <laughs> 명단 콜을 하고요. 힘들었죠. 그러나 결론은요, 자존감이 상승되었습니다. 제가 제주 프로모션에 당첨을 제주 프로모션을 달성을 하고 여행을 갔는데요. 여행 많이 수차 다녀봤죠. 그런데요, 정말 값진 여행이었어요. 돈으로는 바꿀 수가 없었습니다. 거기에서 제가 다시 한번 약속을 합니다. 내년 2023년은 제 파트너와 우리 가족과 함께 오겠다고요. 그런데 올해 11월 달에 2인 달성을 했습니다. 그것과 함께 개인 성장도 함께 했습니다. 유사나는 저에게 용기와 도전을 주었고요. 성장하고 있고요. 지금은 변신 중에 있습니다. 제 변신은 지금 현재 이 그림인데요. 다음 차트에 놓으면 제 그림이 좀 이상하실 거예요. <laughs> 저 밑에 보이시죠? 네, 제가 유사나 만나기 전에 모습이었습니다. 이때도 자존감은 높았어요. 왜냐고요? 심리상담가는 쉽게 잘 되는 직업이 아니에요. 나름 사람들이 다 추모를 하거든요. 그런데 제 자신의 끼는 한 번도 발산할 수가 없어요. 왜요? 차분해야 되거든요. <laughs> 그런데요, 제가 유사나 하면서 제가 많이 젊어졌어요. 웃음이 너무 많아졌고요. 부지런해졌어요. 아침에 눈도 못 떴던 제가 눈이 바짝 떠이고요. 언제 이렇게 됐는지 한 40대로 돌아간 것 같았어요. 그런데요, 여기 보시면 저도 제가 놀랐어요. 제가 이런 끼가 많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유사나에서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제가 주변인들, 유사나의 주변인들이겠죠. 또 저를 비롯하여 저 주변에 있는 주변인들과 연대를 하여서 상큼한 기운을 나누는 모혜경이 될 거예요. 그러면서 내년 2023년 AP 컨벤션에서는 골드 디렉터로 승급할 것입니다. 유사나 하기를 참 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무대 중앙으로 한번 서주시고요. 차렷. 경례. 아유, 네. 네, 예쁘게 차렷. 경례. 축하드립니다.